우리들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기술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Catalyst, 우리는 원합니다. 세상의 변화를 인식하여 스스로 변화를 시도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들 말입니다. 카탈리스트는 2020년 1기 91명을 시작으로 2022년까지 462명을 배출하였습니다. 2024년 Catalyst 6기 우리는 복잡한 현업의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해결 방안을 찾고자 합니다. Open yourself Catalyst. 자유롭게 소통하고 함께 변화하는 Catalyst. 문제를 말하고 해결하는 Catalyst. Catalyst 6기는 현업의 문제를 발견, 제안, 실행하여 오픈을 경험하고 현장의 어려움, 문제를 얘기할 수 있는 GS인을 육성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문제를 오픈하는 것만으로도 GS의 변화는 시작됩니다. OEG 6기 카탈리스트에서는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